괴물' 김민재 휴식 없다. 뮌헨, 갈라타사라이전 선발 명단 발표 플러스 16강 확정 도전, UCL 라인업. 엑스포츠뉴스 김정현 기자. 김민재가 다시 한번 바이에른 뮌헨의 실점을 막기 위해 유럽 대항전에 선발 출장한다. 뮌헨이 9일 오전 5시 한국 시간 독일 바이에른주 뮌헨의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열리는 갈라타사라이와의 2023-24 시즌 유럽 축구연맹 UEFA 챔피언스리그 A조 4차전에 나서는 선발 명단을 발표했다. 뮌헨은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에서 전통적으로 강한 모습을 이번 시즌에도 선보이고 있다. 뮌헨은 3전 전승으로 A조 선두, 3승 승점 9를 달리고 있다. 갈라타사라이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원정에서 귀중한 승리를 따내며 2위, 1승 1무 1패 승점 4로 순항 중이다. 뮌헨은 이미 앞선 조별리그 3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며 이번 4차전 갈라타사라이와의 경기에서 승리한다면 16강 진출을 확정할 수 있다. 또 뮌헨이 갈라타사라이를 꺾고 같은 날 열리는 코펜하겐과 맨유의 경기에서 맨유가 승리하지 못한다면 조 1위까지 결정지을 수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해선 갈라타사라이전 승리가 필요하다. 홈팀 뮌헨은 4-2-3-1 전형으로 나선다. 마누엘 노이어 골키퍼를 비롯해 알폰소 데이비스, 김민재, 다요 우파메카노, 누사이르 마즈라가 백사를 구성한다. 3선은 요주아 키미히, 레온 고레츠카가 지키고 2선엔 킹슬리 코망, 자말 무시알라, 르로이 사네, 최전방 원톱 자리엔 해리케인이 출격한다. 원정팀 갈라타사라이도 4-2-3-1 전형으로 맞선다. 페르난도 무슬레라 골키퍼를 비롯해 앙헬리뇨, 압둘케림 바르닥치, 다빈손 산체스, 사샤 보이가 수비를 구축한다. 카안 아이안과 루카스 토레이라가 수비를 보호하고 윌프레드 자하, 케렘 아크튀르코글루, 하킴 지에흐가 2선, 최전방에 마우로 이카르디가 출격한다. 뮌헨은 사실상 직전 도르트문트와에 대어 클라시커 선발 명단 중 퇴장 징계로 출전하지 못한 킴이 많이 선발로 돌아오며 전력을 쏟아부을 것으로 예상된다. 김민재 역시 주말 경기에 이어 선발 출장한다. 김민재는 쉴 틈 없이 매 경기 선발 출장하고 있다. 분데스리가는 개막 라운드와 2라운드 교체 아웃된 걸 제외하면 전 경기 풀타임 출장 중이다.
김민재는 뮌헨에서 지난 3라운드 묀헨글라트바흐전부터 줄곧 선발로 나선 경기에서 풀타임을 뛰었다. 직전 도르트문트전까지 12경기 연속 풀타임을 강행했다. 챔피언스리그 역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1차전을 제외하고 두 경기 모두 풀타임 출전 중이다. 독일 축구연맹 DFB 포칼 1라운드만 휴식 차원이나 타박상 여파로 결장한 것이 유일한 결장 경기다. 김민재가 쉴 틈이 없는 이유는 바로 센터백 동료들의 부상 여파다. 마티아스 더 리흐트와 다요 우파메카노가 각각 무릎과 햄스트링 부상 여파로 번갈아 이탈했다. 지난 2일 자르브뤼켄과의 포칼 2라운드에선 더 리흐트가 다시 무릎 인대 부상을 당하며 한 달가량 이탈이 예상된다. 여기에 대어 클라시커에 복귀한 우파메카노도 정상 컨디션이라고 보기 어렵다. 이런 상황을 고려하면 이번 갈라타사라이와의 경기에서도 뮌헨 수비의 축은 김민재에게 쏠릴 수밖에 없다. 문제는 팀의 부상 문제가 계속되며 김민재가 앞으로 전반기 내내 팀에서 풀타임을 소화해야 할 수 있다는 점이다. 뮌헨은 12월 19일 이후 휴식기에 돌입하기 전까지 리그 6경기, 챔피언스리그 3경기 총 9경기를 남겨뒀다. 김민재는 더 리흐트가 빠르게 복구하지 못한다면 남은 9경기에서 모두 풀타임이 예상된다. 전반기 총 22경기 연속 풀타임에 도전해야 한다. 더욱이 11월 A매치 기간에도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2차 예선을 위해 A대표팀에서 경기를 나서야 하는 점을 고려하면 체력적인 부담은 경기마다 엄청나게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 연이은 풀타임 출전에 혹사 논란이 이어지는 김민재가 갈라타사라이를 상대로 어떤 놀라운 수비력을 선보일지 주목된다. 한편 김민재는 뮌헨 이적 후 처음으로 2년 전 자신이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였던 상대인 갈라타사라이를 홈으로 불러들인다. 원정에서 한 차례 경험했던 공격수 이카르디를 어떻게 막아낼지 주목된다. 김민재, 무. 아쉬움에 빠뜨릴 괴물 김민재는 내일 새벽 무와의 경기에서 확실히 선발로 나설 것으로 예상된다. 한국 선수의 명성과 신용은 바이에른 뮌헨 입단 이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레드 데블스가 그를 놓친 것에 대한 아쉬움을 느낄 수도 있다. 김민재는 예전에는 이미 무소속이 되어야 했다. 몇몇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한국 선수는 맨체스터 팀과 개인 합의를 이룬 것으로 전해졌다.
무는 계약 해제 조항을 활성화하기 위해 나폴리에 4,200만 파운드를 지불할 계획이었으며 동시에 김민재에게 연간 900만 파운드의 월급을 지불했다. 그러나 객관적인 이유로 26세 선수는 마지막에 올드 트래포드에 가입하지 못했다. 그 대신 김민재는 나폴리에서 떠나 독일로 향해 바이에른 뮌헨에 입단했다. 한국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에서 빠르게 투헬 감독의 신뢰를 얻었다. 그는 최근 바이에른 뮌헨의 4경기 연속 선발로 나가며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뛰고 있다. 투헬 감독은 그의 한국 제자에 대해 다음과 같이 언급했다. 그는 골문 앞에서 강력한 탑처럼 서 있다. 김민재는 민첩하고 유연하며 매우 믿을 만하다. 투헬 감독의 칭찬 외에도 김민재는 개인 기술 또한 뛰어나며 상황 판독 능력이 뛰어나며 팀이 공격을 지원할 때 탁월한 효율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앞으로 높은 기대치는 이탈리아 세리에 A에서의 당찬 활약으로 확인되었다. 김민재의 명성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으며 그의 이름은 2023년 골든 볼상 후보에 올랐으며 이는 리오넬 메시, 에를링 홀란드, 킬리안 음바페, 케빈 데 브라위너와 같은 현대 축구의 슈퍼스타들과 동등한 위치에 있다. 김민재는 나날이 성장하고 있으며 부족한 환경에서 출발한 그의 탁월한 노력은 참으로 놀라울 뿐이다. 김민재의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향후 활약과 미래에 더 큰 성공을 이루기를 기대해본다. 김민재의 경쟁적인 플레이는 그의 전성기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나폴리에서는 짧은 기간 동안 그는 45경기에 참가하여 팀이 스쿠데토를 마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수비 기술은 이탈리아 세리에 A에서 빛나며 그가 획득한 베스트 디펜더, 그는 우수한 수준을 인증하고 있습니다. 그는 2023년에 황금볼 모양으로 배열된 축구 스타들과 축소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할로윈, 홀란드, 음바페, 데 그림자위너와 같은 명장들과 함께 언급되는 것은 그만의 고유한 재활동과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민재는 작업을 하는 가정에서 출발해 지금의 성공을 이루기까지 정말 능력과 능력을 제공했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독님은 그의 다재다능한 능력과 수준 높은 전술의 이해력을 칭찬하며 그가 팀의 미래를 할 수 있는 것을 주역으로 자리매김 높게 보고 있다고 말합니다. 미래 김민재의 외국인 버스에는 더 큰 기대가 있었던 상태입니다.
플러그인과 함께 UEFA 2023-24에서 성공을 향해 노력하고 그의 풍부한 경험과 지식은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 축구의 자랑스러운 형제님, 김민재의 성공이 더 많은 분들에게 동질입니다.